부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의 최대와 최소값을 구합시다. x의 2는 0 나오고 마이너스 2는 0 나오네요. 자, x가 마이너스 2일 때랑 x가 2일 때를 기준으로 딱 구간이 나눠서요. 작을 때, 2보다는 클 때, 그럼 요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쓰면 되겠죠? 자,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씁니다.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씁니다. 8, 요렇게요. 아이고, 한 줄 내려왔네. 됐죠? 그 다음 마이너스 2보다 크면 이거 양수죠? 그냥 씁니다. 얘는 마이너스, 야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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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다. 얘는 음수죠? 미안해요. 마이너스 2보다 크면 얘는 음수입니다. 왜? 2보다 작으니까 얘는 부호 바꿔 써야 되고요. 얘는 마이너스보다 크지? 그럼 양수니까 그냥 씁니다. 됐죠? 요렇게요. 그 다음 2보다 크면 다 양수니까 그냥 쓰면 되죠. 이렇게요. 자, 정리하면 마3 마이너스 마이너스 4x 6 빼기니까 4죠. 넘어가면 4. X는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은 애. 이게 첫 번째 범위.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답이래. 야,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애가 있냐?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애가, 작은 애들 중에 마이너스 2보다 큰 애들이 있어? 없지? 해가 없는 거예요. 그 다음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3x, x니까 마이너스 2x고요. 6이죠? 8이네요. 0이네요, 결론. x는 0보다 어떤 애? 크거나 같은 애죠. 자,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답이래. 결론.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애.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. 요 구간에서 얘가 답인 거예요. 요 안에서만. 그 다음 자, 이거 정리해 주시면 3, 4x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6에다 2니까 마이너스 4 넘어가면 12. x는 3. 자, 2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 중에 3보다 작거나 같은 게 답입니다. 자, 이걸 다 말하시면 되는 거예요. 결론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애죠. 최대값 3, 최소값은 0. 차이는요? 3 차이 나네요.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